안녕하세요. 이현재입니다. 오늘 저는 저녁을 먹고요. 오랜만에 비틀즈의 헤이 주드를 들었습니다. 실황 연주도 함께 보면서요. 영상 속에는 관중들과 비틀즈가 한 몸이 되어 너무나 행복한 얼굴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는데요. 보는 저까지 흥이 올라서 연신 흥얼거리며 보았네요. 정말 이 노래는 들으면 들을수록 블랙홀처럼 사람을 끌어당기는 아주 강한 마력이 있는 것 같아요. 비틀즈의 노래 대부분이 다 그렇지만요. 전 이상하게 이렇게 헤이 주드가 특히 참 좋더라고요. 들을 때마다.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화면 속에서 폴 맥카트니와 존 레논은 그들 음악적 견해는 차치하고서라도 그룹을 이끄는 파트너로서는 아주 더할 수 없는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렇게 보여지는 것과는 달리 두 사람은 활동할 당시 내내 서로에 대한 시기심으로 사이가 상당히 안 좋았다고 하죠. 혹자는 너무나 음악성이 뛰어난 두 천재의 대립이 결국 팀의 해체를 가져왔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또 실제로 존 레논이 죽게 되었을 때 폴 맥카트니가 사실 기사에 알려진 바와는 달리 그렇게 충격을 받고 슬퍼했다고 해요. 사실 왜 안 그렇겠어요? 그래도 미우나 고우나 서로 음악적 동지로서 함께 살아왔던 사람인데, 그죠? 네, 유명한 그룹 아바도 사실 우리가 볼 때는 굉장한 팀워크를 자랑하는 밴드처럼 보였지만 실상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음악적 견해차로 자주 싸우면서 서로에게 환멸을 느꼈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해체가 되었고요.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예가 있지요. 너무나 잘 아시는 그룹 부활인데 사실 김태원 씨와 이성철 씨 두 분 사이의 이야기는 너무 유명한 일이라 모르는 분이 아마 없을 테죠.
항간에는 부활의 해체를 누구 탓이네 누구 탓이네 하며 설전을 벌이기도 하는데 그걸 삼자인 우리가 어떻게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부부 일도 두 사람밖에 모른다고 하는데요. 그죠? 하지만 이제는 각자 대중음악계에선 레전드가 되어 있는 분들이니 그들 해체가 꼭 독이 되었다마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비틀즈, 아바, 부활. 그들 내부적인 문제는 알 바 아니고 그래도 그들과 우리가 동시대에 살았다는, 아니 살고 있다는 사실은 축복이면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비틀즈 얘기가 나왔으니 한 가지만 더 얘기할까요? 갈등의 원인은 내부에 있는데 정작 일이 실패한 이유를 자신들에게서 찾지 않고 요코 때문이야 라며 화풀이하는 것을 요코 효과라고 한답니다. 요코는 이래저래 한 남자를 사랑한 대가를 너무 혹독하게 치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 드시나요? 아닌 게 아니라 요즘 사람들을 보면 뭔가 가슴에 잔뜩 분노를 품고 화풀이할 상대를 찾지 못해 아주 화난 사람처럼 보일 때가 너무 많아요. 사실 말 걸기도 너무 무섭고요. 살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 그럴 수도 있겠다 이해는 해보지만 그래도 무조건 일의 책임을 상대 탓이라고만 단정짓는 사람들 변명은 결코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죠. 요코 때문이야 라고 하는 것도 사실 말해서는 안 될 말이고요. 그게 왜 요코 때문인가요? 요즘 또 인터넷을 키면 유튜브도 그렇고 소송이니 폭로전이니 하면서 너무나 많은 설정과 설왕설래가 오고 가고 있어서 머리가 띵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정작 당사자들을 보면 하나같이 불화의 원인을 너 때문이야 상대에게 돌리고 있어. 보는 사람도 참 마음이 불편해요. 언젠가 한 종교단체에서 성용차 뒤에 내 탓이요라는 스티커를 붙여 한창 사회 참여 캠페인을 벌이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독설과 비난이 유난히 우리 사회를 뒤덮고 있는 지금 내 탓이야 운동을 몸소 실천해 보이셨던 고 김수환 추기경님이 오늘따라 유난히 그리운 건 왜일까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